의식이 없어. 그럴 때는 심정지가 온 거기 때문에 심폐소생술을 해야 돼요. 자, 알리는 건 어디 알리는 거예요?
주변에 보이는 사람은 빨간 모자 쓰신 분 특징 119 신고 좀 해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하시면 되고. 자, 심장 위치는 어디예요?
심장 위치가 이쪽 아래로.
자, 우리 갈비뼈 갈비뼈 사이에 우리 여기 어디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는 어디예요?
명치 아니에요?
명치. 명치는 급속이 때문에 누르면 안 되고요. 여기 손가락 두 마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여기. 앞뒤로 피시고. 좀 더 가까이 오세요. 멀리 있으면 힘들어요. 쭉 끼시고 팔을 쭉 피면 상관없어요. 어깨 쭉 피시면 손꿈치가 바닥으로 딱 가게 돼 있어요. 그렇죠. 돌리는 게 아니라 자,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자, 일주일에 두 번씩 5cm가량 누를 거예요. 자, 그러는데 누를 때는 일직선이 문제가 아니라 환자를 보고 누르셔야 돼요. 왜? 왜 그럴까요?
요청을 하세요.
강하게 누르면
119 신고하세요.
누를 때 한 번 눌렀을 때 의식이 돌아올 수도 있고요. 두 번 눌렀을 때 의식이 돌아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누르는 상태에서 의식이 돌아오면 압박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의식이 돌아오는지를 확인하면서 누르셔야 돼요. 자, 제가 일주일에 몇 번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네. 제가 구령을 붙이면 구령에 맞춰서 누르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더 깊게. 하나, 둘, 셋, 너무 빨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자, 계속 누르시고 계세요. 근데 계속 누르는데 내가 너무 힘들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갑자기 우리가 심장이 이렇게 약간
누르세요. 계속 누르시는. 네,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복장 우리가
자, 주위에 요청을 하세요. 그렇죠. 심폐소생술 하실 수 있는 분 계세요? 하고 요청을 해보세요.
네, 2분이라는 2분이라는
하실 수 있는 분 계세요?
제가 왔어요. 그러면 바로 뛰는 게 아니라, 자, 교대를 할 때도 10초 이상이 지나가면 안 돼요. 자, 하나, 둘, 셋, 뛰세요. 뛰고 바로 들어가서 교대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압박을 하는.